네, 안녕하십니까. 태공조사입니다. 오늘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품 하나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제품 바로 지트론 무선 충전기입니다. 이 충전기 하나로 폴더블, 아이폰, 갤럭시, 갤럭시 Z 플립까지 모두 호환됩니다.
자, 여기 배터리가 <clears throat> 이십육 퍼센트 남았습니다. 이제 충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올려놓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물어줍니다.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충전이 되고요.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열 때는 요 옆에 요 단추, 요 단추 요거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열립니다.
저소음 모터로 기존 제품과는 달리 소음이 없습니다. 송풍구형 거치대는 가운데를 돌리면 걸 수 있게 핀이 길게 나옵니다. 송풍구에 넣어주고 반대로 돌리면 단단히 고정됩니다. 에프오디 센서 탑재로 휴대폰을 거치하면 자동으로 반응합니다. 슈퍼 캐패시터를 내장해서 차량 시동을 꺼도 삼, 사 회 정도 핸드폰을 꺼낼 수 있습니다. 과전압, 과전류 방지는 물론 과열 방지까지 탑재하고 케이씨 인증과 전자파 인증까지 받은 제품입니다. 유리창에 부착형과는 달리 자꾸 떨어지는 불편함이 없습니다.
어? 아니, 다 했어?
구독자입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예. <laughs> 아유, 일요일, 일요일, 일요일 오늘 오니까 뵙네.
아, 일요일만 다녀요.
예.
<laughs> 낚시 오신 거예요?
예, 여기 뭐 매년 와요.
아,
그런데 반갑습니다.
네. 아, 예. 처음 뵙겠습니다. 저도 이 겨울에는 거의 여기만 있어요.
그러니까 맨날 제가 유튜브에서 맨날 보고 있는데,
아, 아, 그
오늘 구독자님도 만나 기념 촬영도 했습니다.
세 개, 네 개는 떨어지지? 저거 하나 이용하고.
주황색?
어, 왔다, 왔다. 이거 분홍색 누워달라는 건데. 그냐? 아씨, 저거네. 아, 두 개 다 건드렸어, 이 그지 같은 새끼.
낚싯대 옆에 있어야지. 다른 데가 있다가 오면은
아이고, 씨.
낚싯대 부러졌어?
응.
여기는 달려있네요.
야, 이씨, 빌어먹을 오천 원짜리 낚시.
야, 오천 원짜리가 그래도 야, 사만 원짜리 잡았다.
아야.
야, 손 대면 뒤어. 화상 입어. 개울에 갖다 놔도 못 살아, 저건.
곡지야, 근데.
장애가 그렇게 많더라. 왜, 알 나와?
어.
송어알은 예전부터 집어용으로 최고입니다.
아싸.
다만 요즘 들어 송어알의 반응이 없습니다.
이거 끝이야?
안개만 좀. 끝났어, 끝났어.
참, 안 나오게 생겨가지고 알 나오네. 어, 내 거 이거 찌 빨고 들어갔네? 저것도 빨고 들어갔네?
점심을 먹으러 간 사이 송어 한 마리가 낚싯대의 줄을 모두 엉켜놨습니다.
허허.
또 나온다 그래. 아주 그냥 가에서 그냥 열어가지고 이제 모링을 하려고.
물고기가 물었습니다.
아, 이 한 마리가 다 엉켜놨네, 이거. 씨.
아.
저렇게 짜놓으면은 이것도, 이것도 하나 물어서 다, 세 개가 다 관계 이렇게 멀리 놓는데도.
이건 충분히 좋게 남아.
해수리 살인마가 옆에 있었네. 살인마가 옆에 있었네.
그건, 그건 누구 거야?
뭐?
이게.
물속에 수중 카메라도 넣어보겠습니다. 이 액션캠은 리얼 포케이 포팩트의 케이 공이 액션캠입니다. 방수 커버는 삼십 미터까지 방수가 되고 연속 촬영은 세 시간까지도 가능합니다. 십만 원대 가성비에 이만한 화질이 믿겨지지 않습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은 액션캠으로 촬영한 영상입니다. 액션캠으로 송어 굽는 장면도 촬영해봤습니다. 육 축 이아이에스 손떨림 보정 기능이 있어 보다 안정적이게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. 실시간 와이파이 연동도 가능하며 갤럭시 코어의 이미지 센서를 적용했습니다.
낮에만 익히면.
자석식 마운트를 적용해서 쉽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슬로우 모션, 타임랩스, 차량 모드, 인터벌 촬영이 지원됩니다.
이게, 이게 이렇게 하면 촉촉하다, 촉촉하다는 거야?
내 거 어디 갔지? 내 거 끌고 들어갔나? 여기 있구나.
어, 얘 맛있는 냄새 나는데.
이 알을 집어넣어도 안 오는 거야. 요거에 있어. 고기가 돌질 않아, 지금 원래.
아빠가 넣었어.
이건가?
조금씩만 넣고 돼, 이제.